그렇지. 야, 진짜 미친다 이거. 와, 이거 말이 돼?
Look at me, look at me. 1, 2, 3, 4.
자, 오늘 해볼 게임 A Game About Feeding a Black Hole입니다. 요즘 도파민 터진다, 도파민 파티에 폭발까지 하다 하다가 이제는 도파민이 너무 넘쳐서 디톡스까지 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시대에 게임들도 도파민을 최대로 자극하는 스타일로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의 소개는 간단하게 소행성, 행성, 별을 파괴하여 블랙홀에 물질을 공급하는 방치형 게임이라고 아주 심플하게 적어놨는데요. 저희는 알고 있죠. 이 초반 지루한 구간만 지나면 기다리고 있을 도파민 파티를 말이죠. 오늘도 도파민을 찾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룩겜! 일단은 모드는 일반 모드, 빠른 플레이 모드, 미니 챌린지, 라인 뭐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네요. 모드가. 일단은 일반 모드, 소행성, 행성, 별을 파괴하여 블랙홀에 물질을 먹이는 짧은 증가형 모드. 이게 대고만 있으면 되네. 이렇게 아기 블랙홀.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업그레이드하고. 오케이. 세션 타이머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이렇게 하나하나씩 키우면서 늘리는 것 같아요. 브레이크 반경 점점 세지는 것 같은데 되게 짧게 짧게 끝나네. 계속 이렇게 <laughs> 먹어주고 먹어주고. 시간이 너무 짧아. 계속 업그레이드 해야 되네. 이거는 이건 비싸다. 오케이. 이렇게 계속 계속 업그레이드. 이런 식으로. 그렇지. 돈을 벌기 시작한다. 오케이. 또 요런 것도 요런 거, 요런 재미, 요런 소소한 재미. 오. 아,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이런 식으로 뭉탱이로 뭉탱이. 그렇지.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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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탱이로 먹어줘야 되네. 그렇지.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점점 세지네. 오, 오, 오. <laughs> 야, 이거 재밌는데? 이거 왜 재밌지?
오케이. 이렇게 해서 계속 업그레이드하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돈 벌어주고 이렇게. 맛있다, 맛있다. 아우, 야무지다. 야무져, 야무져. 와, 업그레이드도 되게 많아. 야, 점점 늘어난다. 또 요런 재미가 있네, 요런 재미. 야무지게 먹어주기. 야무지게. 얌얌얌. 맛있어. 맛있어. 점점 많이 늘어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먹어주고, 먹어주고. 야무져. 야, 이거 재밌는데. 다 늘려. 어차피 다 업그레이드 해야 돼. 점점 할수록 재밌어지는데? 그렇지, 그렇지. 막 먹어. 그렇지, 야무지게 먹어. 야무지게 먹어주고. 이쪽, 이쪽. 그렇지. 아하. 전기소행성 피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시간도 잘 느네. 또 전기. 전기, 전기, 전기. 좋아. 오, 돈 쭉쭉. 3만원. 이런, 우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시원시원하게 가자. 또 이런 것도 시원시원한 맛이 있어야 돼, 이제. 이렇게 벌어주고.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좋아. 그래서 또 요런 거 요렇게 싹싹 김치.
싹싹 김치 싹싹싹. 도대체 요런 류의 게임이 좀 또 인기가 있나 보네. 아무 생각 없이 하기 딱 좋은 거네. 이거 뭐 마우스를 클릭할 필요가 없어. 대고만 있으면 돼, 대고만. 어? 우와. 오! 이렇게도 또 깨네? 깨지네? 오호. 전기별. 달 버프. 아, 뭔가 맛이 없어. 뭔가 맛이 없어. 자, 집중 집중. 달 먹어주고. 달 싹 싹 긁어. 싹싹 긁어. 싹싹 김치. 싹싹 김치 해버리고. 말도 안 되게 세진다 진짜. 어? 저건 뭐야? 이상한 거 하나 생겼다. 이상한 별. 오, 이상한 별이 하나 생겼네. 어이구, 터져버리네 아예 그냥. 와, 와, <laughs> 진짜 미치겠다 이거. 와, 행성 바로 먹어주고. 그렇지. 와, 오우. 나중에 한 번에 다 터지겠어 그냥. 우와, 돈 많이 드네 이거. 속도 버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돌아주고 돌아. 난 돌기만 하면 돼. 그러면 싹 알아서. 아이고 형님들 살살 녹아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달다 달아. 어이구, 이래야 돈을 많이 벌지. 이렇게. 아, 이제 끝났다. 이제 끝났어, 끝났어. 무한무지개. 무한으로 즐겨요. 오케이. 너 뭐야? 오, 또 이제 추가 게임 모드가 잠금 해제됐구나. 야, 이거 내가 이거 얼마에 샀지? 5,000원에 샀는데 이거 너무 해자 아니야 이것도? 별 크기. 어? 우와. 아, 이거는 10개까지가 무한이구나? 아니, 10개가 찍을 수 있구나. 아씨, 찍을 게 많이 남았네. 그렇지, 그렇지. 아우, 좋아. 그렇지, 그렇지. 자, 완전 풀어. 진짜 안 찍은 게 하나도 없다. 야, 이거 다 찍으려고 내가 지금 몇 시간을 태웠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이거 어디까지 도파민 터지나 한번 보려고 꾸역꾸역 다 찍었습니다. 와, 너무 그냥 아주 도파민에 지금 절어져 있어갖고 바로 도파민 터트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들어가자. 이거 무지개 먹어주고 버프 먹어주고 이거 또 터지고 터지고 터지고. 그렇지. 이 레이저를 많이 먹어야 돼. 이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그렇지 그렇지. 싹 먹어주고. 그렇지. 야, 진짜 미친다 이거. 와, 이거 말이 돼? 야, 진짜 장난 아니다. 그냥 녹아, 그냥 녹아. 야, 내가 이거 보려고 했잖아. 그렇지. 완전 끝. 클리어. 와, 누군가가 실제로 에필로그를 통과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바로 하지. 나도 도파민 중독인데. 자, 이렇게 오늘 해본 게임 A Game About Feeding a Black Hole. 뭐 블랙홀 먹여 살려서 뭐 크게 만드는 것 같은데, 뭐 이런 게임류는 거의 비슷하잖아요. 마지막 거의 이제 중후반 넘어갔을 때 도파민 터지는 재미로 하는 게임인데, 저는 또 이런 게임은 이게 처음이거든요. 이게 오기가 생겨서 스킬 트리를 다 찍어서 내가 이거 얼마나 도파민 터지나 한번 보자, 약간 이런 오기가 생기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굉장히 재밌었고 도파민 좀 터졌네요. 그럼 다음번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룩겜!